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는 소폰에 대해 집중 분석해 보겠습니다. 현재가 기준 사십사 점 팔 원, 소폭의 이익을 얻을 수 있는 이 있고 지금이 기회가 있을 것이거나 아니면 할 수 있을 것인지 이 영상을 엮어서 살펴보고 짝꿍 타점이나 목표가, 손절가 설정이 필요한 분들은 영상에 안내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개별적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문의는 거절합니다. 먼저 소폰의 현재 시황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소폰은 현재 사십사 팔 점 원에서 거래 중이며 이십사 시간 기준 약 영 점 육칠 퍼센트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사천만 개 유일하게 구별되는 현상이며 거래대금은 약 십팔억 원 수준입니다. 특히 정도의 거래량은 단기적인 찾기 가능성을 열어놓을 수 있는 자금 볼 수 있습니다. 차트를 공유해도 최근 한 달 동안의 장점은 장점이 있는 반등을 가능하게 하는 상태입니다. 오월에서 팔월까지 줄어들지 않을 것이라는 육십사 원대에서 삼십팔 원대까지 낙폭이 존재하는 반면 구월 초에 바닥을 다지고 사십사 원 범위까지 회복한 것이 눈에 띌 것입니다. 구월 구일 이후의 상승은 상대적으로 거래 규모 계열에 의해 단기 매집 사건으로 특별히 설명할 사항이 있습니다. 최근 이슈를 보면 블록체인 기술 기반의 데이터를 표현하는 것으로부터 유래하는 소폰 플랫폼 확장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에서 조명되는 상황입니다. 특히 NFT, 어, GameFi, 영에이아이 기술을 접할 수 있는 확장 가능성이 있고 커뮤니티 내에서도 호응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존재하는 거래소의 루머와 기업 제휴 가능성 등도 일부 투자자들 사이에서 거론하고 기대감을 높이고 있고 아직까지는 사실이 아니라고 확인하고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그 분석 측면에서 네 시간봉 기준으로 점점 더 과거 추세는 팔월 말 기준으로 존재하는 상태이며 이후 약 한 주간 지지를 테스트하면서 다시금 등이 불안정한 구조입니다. 현재는 사십사 원에서 사십육 원 박스권 내에서 단기 고차원적인 시도를 반복하고 사소한 것이기 때문에 이 시스템을 확인하기에 이탈 가능성이 중요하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당위 지지선은 사십이 원 초기대, 주요 이탈 기준선은 사십 원으로 인해 이 방식이 무너질 경우 다시 하락 추세로 전환될 것을 고려합니다. 현재 사십칠 원 이상을 단점으로 인해 매각 규모가 증가할 경우 과거 갭 범위인 오십이 원 범위 당위 목표로 볼 수 있는 위치입니다. 하지만 현재는 결정적인 방향을 방해하기 때문에 묶어두기보다는 어, 명확한 다소 확인하기 때문에 매매가 유리합니다. 특히 단기 트레이딩을 노리는 분들은 거래량의 개정된 성과에 대해 어, 접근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점을 지적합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소폰 프로젝트의 실사용 증가 가능성이 핵심입니다. 독창적인 블록 구축이 아니라 실제 체인 블록 구축을 움직이는 날개의 확장과 포함되어 있으며 클러스터에서도 신뢰 회복이 가능하며 아직 기술 완성도나 확장된 부분 존재하는 등 사실입니다.
결국 단기 모멘텀과 중장기 기술 기반의 신뢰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야 하는 행위라고 볼 수 있는 키보드입니다. 따라서 뭐 현재 보유하고 있는 투자자라면 특별함에서 특별한 것을 예의주시해야 하며 거주하고 싶어하는 신규, 유지해야 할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제가 직접 매일 사용하고 있고 실제로 수익을 내고 있는 시스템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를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문자로 숫자 삼을 보내세요. 단 두 가지 동작이면 됩니다. 가입 절차도 없고 복잡한 인증 과정도 없습니다. 그저 문자 하나 보내는 순간 여러분은 제가 준비해둔 구독자 전용 단독 정보 라인에 연결됩니다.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소수이고 그 소수는 절대 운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데이터를 보고 거래량과 가격 변화를 분석하고 강한 패턴을 찾아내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습니다. 그런데 혼자서 이런 분석을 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특히 이십사 시간 움직이는 코인 시장에서는 더욱 그렇죠. 저는 바로 그 분석과 추천을 대신 해드립니다. 보이시죠? 쉽고 간단하게 문자 숫자 삼 전송, 그냥 이걸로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은 제가 매일 제공하는 추천 종목과 실시간 대응 정보를 받게 됩니다. 밖에서는 절대 공개하지 않는 뭐 진짜 구독자 전용 정보입니다. 이제 괜히 공개 범위를 넓혔다가는 세력들이 이 정보를 이용해서 움직여 버릴 수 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만 받을 수 있도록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저는 단순히 그 종목 이름 하나를 던져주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면서 화면 오른쪽을 보시면은 오늘의 단기 유망코인 추천이라는 제목 아래 종목명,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전부 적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어떤 코인이 좋다는 말이 아니라 이익을 어디서 실현할지, 손실을 어디서 끊을지까지 미리 정해드리는 겁니다. 이게 진짜 계획적인 매매입니다. 예를 들어 종목을 추천해드리면은 현재가가 얼마인지, 어, 목표가는 몇 퍼센트 수익인지, 손절가는 몇 퍼센트 손실인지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이렇게 목표와 손절을 미리 정하면 감정적인 매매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차트만 보고 불안해서 팔거나 욕심부리다 물리는 일을 줄일 수 있습니다. 추천 사유도 그냥 적는 것이 아닙니다. 첫째, 강한 거래량이 동반된 상승세가 보이면 그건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기회입니다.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난다는 것은 누군가 큰 돈을 넣고 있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기술적 반등 시그널은 차트를 볼 줄 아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인정할 수밖에 없는 강력한 매수 타이밍입니다. 단기 이동평균선이 장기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는 골든크로스 같은 패턴이 바로 그것입니다. 셋째, 심리적 가격대를 돌파하면은 위로 열리는 길이 훨씬 넓어집니다. 이때 진입하면은 상승 탄력이 굉장합니다.
옆을 보시면은 제가 운영하는 원칙이 있습니다. 하루에 수십 종목을 던져놓고 그중 하나 오르면 맞췄다고 자랑하는 방식이 아닙니다. 매일 많아야 한두 종목만 어, 추천합니다. 그만큼 엄격하게 선별해서 드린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매수와 매도 타이밍, 목표가, 손절가를 모두 명확하게 제시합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어, 변동이 있을 경우에는 바로 카톡이나 이 텔레그램으로 알려드려서 대응할 수 있도록 합니다. 여러분이 이 시스템에 들어오면은 얻게 되는 가장 큰 장점은 안정성입니다. 무작정 오를 거라고 믿고 들어갔다가 장기간 묶이거나 손절 라인 없이 버티다가 계좌가 녹아내리는 일은 없습니다. 모든 매매는 손실을 최소화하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모든 게 무료라는 겁니다. 문자 하나 보내는데 돈이 들지 않죠. 숫자 삼만 보내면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방식으로 이미 수익을 경험했습니다. 하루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을 내는 건 물론이고 일주일 만에 원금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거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모든 투자는 리스크가 있지만 이 시스템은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방법을 제공합니다. 뭐 여러분이 할 일은 단순합니다. 첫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를 저장합니다. 둘째, 문자로 숫자 삼을 보냅니다. 그러면은 오늘부터 바로 실시간 추천과 대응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망설이고 있는, 어, 그 순간에도 시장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코인은 주식처럼 장마감이 없습니다. 새벽에도 주말에도 휴일에도 움직입니다. 네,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이런 실시간 정보 라인에 들어와야 합니다. 그래야 갑작스러운 급등과 급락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저는 수년 동안 시장을 지켜보며 깨달았습니다. 돈을 버는 사람은 주저하지 않습니다. 정보가 오면 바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 정보가 신뢰할 수 있는 출처에서 나왔다면 그 움직임은 대부분 수익으로 이어집니다. 지금 여러분 앞에 그 기회가 놓여 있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숫자 삼 전송. 단 한 번의 행동이 여러분의 투자 습관과 수익 구조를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매일 여러분을 위해 이 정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회를 잡을지 놓칠지는 전적으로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이 선택을 한 사람과 하지 않은 사람은 몇 달 뒤 전혀 다른 계좌 잔고를 보게 될 거라는 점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숫자 삼. 이 작은 행동이 앞으로의 결과를 완전히 달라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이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움직일 차례입니다.